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이입니다. 오늘은 중형을 할 건데 얘네가 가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알로라 식스테일이랑 그 일반 식스테일 판쵸 이게 지금 들어왔어요. 근데 원래 정품은 그 좀 작은 사이즈죠. 근데 얘는 좀 중형으로 큰 사이즈인데 그래도 가품 치고는 컬도 좀 괜찮고, 지금 보시면 여기 몇 개지? 한 일곱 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. 이거를, 어, 여기 맞다. 이, 이 거북왕. 이것도 가품이긴 하지만 처음 보는 거고. 그래서 일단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볼게요. 일단 탑, 탑, 탑 없으니까 탑부터 싸요. 판쵸. 아예 탑 쓰기 조금 아깝긴 하지만, 아, 이게 탑 쓰기 좀 아깝다. 얘는 그냥 냅둬야 되나?
내 요즘에 포켓몬 재팬을 얼마 많이 돌아보는데.
여기, 어? 아, 시간이 끝났고요. <laughs> 지금 여기 뒤에 팬텀이 있는데 이 팬텀 갖다가 써야 될 것 같은데. 아씨, 얘로 그냥 씁시다. 한번 잡아볼게요. 어, 쏙 들어갔어. 아주 아주 그냥 쏙 들어갔어요 지금. 이건 팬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은데? 어, 뭐야, 이게 왜 이래. 일단 이 상태로 그냥 해볼게요. 어, 이거 저기 박히면 큰일 나는데. 와, 왠지 박힌 기분인데? 밀어보죠. 밀어서 뽑아볼게요. 미주가 확실히, 어우, 좋아, 좋아. 집게 힘은 좋아가지고. 어, 아, 아, 자꾸 시간을 안 보고 하네. 일단 이, 이건 다 뽑아보죠, 그냥. 팬텀이 걸리는구나, 역시. 팬텀을 빼지 말고 잘 넘어가주길. 팬텀이 조금씩 밀리네. 어쩔 수 없이 밀리네. 아, 되게 애매하다. 이렇게 모아서 끌고 끌고. 오오오, 어디 걸린 거야, 어디 걸린 거야. 내려오지 마, 내려오지 마. 기다려, 기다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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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없어요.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. 아래쪽만, 다리만 잡아서. 아, 탑이 약간 망, 망삘인데 지금.
다시 한번. 얘 놓는 범위긴 한데, 아, 힘이 안 들어가네. 아, 얘도 탑으로 쓸까 그냥? 세 번 남았고요. 어, 여기 걸렸다. 에이. 일단 빼려면 다 빼야 되니까 아직 얼마 쓸지는 정하진 않았어요. 얘도, 얘도 포켓몬인데 얘 이름 뭐였지? 포니타였나? 넘겨 넘겨! 셔! 어, 됐다 됐다 됐다. 오, 알아서 들어가고. 자, 저기 비었다. 아, 잠만보. 좀 갖고 가기가 겁나긴 하거든요, 얘. 오, 이거 탑 괜찮구나. 잘 올라오네요, 생각보다. 저 탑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일단 만 원을 그래도 좀 뽑았어. 이마제 들어갑니다. 해봅시다. 가능하면 통털이도 해보고 싶지만 별로 몇 개를 빼야 되는 거야? 오, 집게가 좀 이상해. 막 소리가 나요 지금. 이거 누리공. 아, 힘이 안 들어가네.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. 힘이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여기는 이 거북왕, 이거 먼저 해보죠. 일단 완전 잘 잡았어요. 네. 얘는 무게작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나오네. 그럼 밀어볼게요. 슝. 여기는 이거 아까 어? 꼬였나? 집게가 좀 이상하네. 어? 이거 줄이 꼬인 건가? 잠시만요. 이거 사장님 불러야겠네요. 네, 방송 이어서 가, 이어서 가겠습니다. 그 집게가 고장이 나가지고 일단 다시 고치고 나서 사장님 만 원 주셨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한테 이득일 수 있죠. 한 두 판 정도? 이거 아까 잡으려고 했던 이것만 못, 못 뺐죠 제가. 근데 오, 뭐야, 박혔나? 아, 다, 아, 일단 얘 빼볼게요. 구석에 있으니까. 어, 잘 들어갔다. 아닌가?
꽉! 됐다. 일단 빼냈고요. 판쵸. 집게 고치고 나니까 뭔가 되게 부드러워졌어요, 기계가. 이대로 밀어볼게요. 이 탑이 높으니까 살짝 인형이 올라만 가주면 좀 뭐라 그래야죠? 좋은 건 있네요. 어, 아, 여기서 눌러볼까요? 한번? 어, 우려했던 일이. 꽉 잡아볼게요, 한번. 다시 올려, 올려줘야 되니까. 올려줬다. 위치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. 집게 모아서, 모아서, 모아서. 그쵸, 이렇게 뽑고. 여기도 하나 더 있네. 아, 좀 너무 깊게 들어갔다. 어, 그래도 끌고 오네. 아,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뭐 대형할 때도 집게가 한 두 번 고장 났었죠. 아, 한 번. 어, 얘 잘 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예전에 한번 고장 났었고. 근데 지금 또 고장 났네. <laughs> 제가 할 때마다 고장이 나요. 기계를 고장 내트리는데 뭔가 있나 봐요. 눈꽃 알로라도 있네. 근데 얘를 빼내려면 얼마나 빼야 되는 거야? 일단 얘는 박혀 있으니까 잘 안 나오고. 음, 여긴 사이드 라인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원래 이 라인을 하는 게 아니지만 뭔가 기분이 될 것 같아. 오, 완전 잘 들어갔어. 집게 모양 다시 한번 맞춰주고요. 뒤집기 방식으로 해볼게요. 아, 나옹이 다리 걸렸어. 일단 한 이만 원 썼죠? 이만 원 썼는데 몇 개 뽑았는지 한번 뽑아볼게요. 꽤 많이 뽑았거든요, 지금. 아, 이거는 제가 뽑은 거 아니고요. 이거 잠깐만 저쪽에 치워둘게요. 제가 뽑은 것만 한번 전시해 보겠습니다, 여기다.
잠만보. 고 거북왕. <laughs> 되게 진짜 거북왕처럼 생겼네. 그리고 아까 하나 더 뽑은 거 알로라 하나 더 있었고요. 좋아 좋아. 되게 만족스러운 결과네요. 그래도 이만 원 <coughs> 맞나요? 이만 원 쓴 거? 삼만 원 썼나?
내 거 두 개 어디 갔어?
네, 일단 한 삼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은데, 아, 이거 영상 확인해 봐야겠네. 얼마 쓴지 기억이 안 나네.
메이저 화이팅!
<laughs> 어, 맞네요. 삼만 원 쓴 거 맞네. 삼만 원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. 여섯 개. 일단 여섯 개면 다른 사람 본전이라고 하지만 이거 신상이고 그냥 그거에 좀 만족하면서 일단 여기서 맞출게, 마칠게요. 일단 거북왕 컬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아, 갚은 게 아쉽다. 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시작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